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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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멘. 우리 주님을 사랑하시는 분만 아멘 하십시다. 아멘. 비상한 때를 지나며 또 우리 매일의 기도로 우리의 영혼을 강건케 하시고 또 주님을 더욱 기뻐할 수 있는 그러한 축복을 우리에게 베풀어 주시는 주님을 찬양합니다. 오늘은 우리 정말 기쁨에 넘치는 또 환희의 송가, 그 유명하게 알려진 그런 그 곡이기도 하죠. 환희의 송가. 이런 그 기쁨의 그런 노래를 한번 좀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편 84편입니다. 시편 84편에 1절에서 먼저 <clears throat> 4절까지 있는 말씀을 먼저 함께 좀 <clears throat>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나의 왕 나의 하나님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제단에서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들 보금자리를 얻었나이다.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복이 있나니 그들이 항상 주를 찬송하리이다. 아멘, 아멘. 여기 이렇게 감탄을 합니다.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도 사랑스러운지요. 하나님의 그 성전을 그리워하고 또 성전을 순례하는 자들이 부르는 노래라 이렇게 소개가 되어 있기도 합니다. 예루살렘을 향해 순례길을 오르는 이 시인이 성전을 사모하는 마음으로 이렇게 드리는 기도이자 또 찬송이기도 한데요. 이 성전에 그 올라가는 노래라 하고 소개된 시편의 많은 노래들이 있지만 아마 최고의 그러한 그 최고의 그런 고백으로 찬양으로 이렇게 알려져 있는 이러한 고백이기도 합니다. 주의 성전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그 성전을 사모하여 병이 났습니다. 이렇게 표현을 해요. 얼마나 그 주의 전을 그 사모하고 얼마나 그리워하는지 내 영혼이 사모하여 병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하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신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뭐 상사병이라고 표현하기도 모자란 얘기죠. 얼핏 느낌에 아가서의 느낌이 듭니다.
그냥 사모하여 병이 날 지경으로 주의 성전을 그렇게도 사랑스럽게 이렇게 예찬하는 그런 표현이 나와 있습니다. 자, 어떤 경우면 이럴까요? 물론 다 하나님의 성전을 사모하고 사랑하고 또 좋아하는 이것이 다 뭐 성도들의 일반적인 것이긴 하지만 이런 고백이 특히 이런 경우는 어떨까요? 그 바벨론 포로로 끌려갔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 중에 정말 주님을 사모하던 사람들이 이전에 늘 옆에서 그냥 성전 앞마당 뒷마당에서 이렇게 놀면서 자라고 늘 그냥 일상에 그냥 거의 진짜 막 그게 짐이 될 만큼 가까이 성전에 있을 때는 모르다가 성전이 없는 곳, 하나님을 전혀 개념도 없고 짓밟고 무시하는 그곳에서 포로의 신분으로 정식 이민을 간 것도 아니고 포로로 가서 그 기가 막힌 회한의 시간을 보내면서 자신들이 늘 그냥 별 의미 없이 그렇게 지나왔던 그러한 성전에서의 시간들, 그 하나하나 하나하나 그 의미가 깃들여져 있는 성전의 의식들, 그리고 그 식양들, 그리고 그 절기들, 그리고 그냥 그 의미가 살아나기를 시작하는데, 우와, 정말 기가 막히게 하나님의 전이 그리워서 병이 날도록 그발강가, 바벨론 그발강가에서 때가 되면 예배를 드릴 처소도 없지, 제사장도 없지. 그러니까 그냥 눈물로 바벨론 강가에서 그 슬픔의 노래를 부르던 얘기들이 아주 유명한 팝송처럼 전해지는 노래도 있잖아요. 바벨론 강가에서. 그 포로된 사람들이 정말 말 그대로 1차 포로 귀환을 통해서 성전을 향해서 드디어 찾아온다고 생각을 해보세요. 그리고 그 다음에 2차, 3차 이렇게 되는데 그렇게 사모하여서 그들의 삶의 터전이 돼버린 이방 땅 바벨론을 뒤로하고 영혼의 고향이었던 바로 그 성전, 초라하고 남루하지만 그리로 향하던 그 포로 귀환자들에게 이 노래야말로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사랑스러운지요.
또 한 사람을 떠올려 본다면 우리 그 사도행전 8장에서 그 전도자 빌립이 만났던 에디오피아 그 뭐 굉장히 높은 지위에 있던 사람이었죠. 세상에 에디오피아에서 거기까지를 왔다. 옛날에 예배를 드리러 에디오피아 그 사람 내시 장관급에 해당하는 아마 경제장관쯤 해당하는 사람이 그 머나먼 길을 어떻게 그 공무원이 시간을 얻어서 왔는지 모르지만 얼마나 갈망했으면 그걸 왔겠어요. 와서 거기에 예배에 참여하고 돌아가는데 그때 성령께서 그의 영혼 안에 그 갈망을 보시고 아마 유대인이 아닐 터이니 성전에 못 들어갈 테고 이방인의 뜰 정도를 가서 그냥 외곽에서 구경하는 걸 텐데 그 구스 사람 내시라고 하는 에디오피아 내시가 그 기나긴 여정 가운데 어떻게 옛날에 이런 성경책도 아니고 어떻게 이사야서 53장을 있는 이사야서를 읽고 있었는지 잘 모르겠지만 너무도 귀한 이 한 성경 두루마리를 갖고 있었다는 얘기를 보면 이 보통 사람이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런데 그 영혼 안에 하나님의 그 성전을 사모하며 올라오던 그 여정길 하루 이틀 아니었을 텐데, 그리고 그가 돌아가던 길에 성전에서 그토록 갈망하던 하나님이 세상에 빌립이란 전도자를 성령이 이끄셔서 이사야서 53장 가장 난해한, 이사야서에서 가장 난해하고 지금도 유대인들은 그 성경을 못 읽게 하는 금서가 된 이 53장을 하필 읽고 있는데 네가 그 뜻을 아느냐? 가르쳐주는 이가 없는데 어떻게 알겠냐고. 그때 그가 들었던 얘기, 우리로 말하면 그게 바로 우리를 구원하러 오신 고난받는 종으로 예표됐던 예수 그리스도의 얘기죠. 그가 실로 우리의 실고를 지고 우리의 슬픔을 당하였거늘 우리는 다 양 같아서 각기 그릇 행했는데 그는 우리의 무리의 죄악을 그에게 담당시켜서 대신 죽임을 당하는 하나님의 아들 메시아 이야기를 듣다가 그냥 아마 마차에서 안 떨어진 게 다행인 것 같아요. 그래도 마차를 붙들고 아마 난간이 있었던가 봐요. 그래서 버들버들 떨면서 내려와가지고 물 있는 데를 만나자마자 세례 좀 달라고 그냥 그 자리에서 뭐 세례 좀 달라. 이 사람이 노래하는 성전의 노래라고 하면 성전의 진정한 의미가 하나님 우리를 만나주시는 곳이잖아요. 근데 자기 같은 죄인이 그렇게도 목마르게 찾아 하나님을 만날 길이 있는가 싶어서 그 머나먼 길을 오고 가던 그 심령 안에 이미 찾아와 주신 그분, 와, 그 감격. 아마 그 사람이라면 이 노래를 그냥 못 읽었을 거예요. 자기 고백이었을 거예요. 주의 성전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그래서 그 성전을 사랑하고 사모하는 마음, 그것 때문에 내가 병이 들었습니다. 병이 났습니다. 이렇게 고백을 하는 겁니다. 아무리 화려한 궁전도요. 예를 들어서 우리나라 조선의 임금 중에 볼모로 끌려서 갔는데 어마무시한 중국의 궁전으로 들어갔다. 그 건물의 그 웅장함과 그 궁전의 그것이 사랑스럽다고 표현되겠어요? 두려웠겠어요? 그 위세가 얼마나 두려웠겠어요? 볼모로 끌려갔는데. 그럼 하나님의 성전이 이렇게 사랑스럽다는 표현은 뭘까요? 무엇 때문에 이렇게 성전이 뭐 건물이 웅장하냐 아니냐 이걸 떠나서 어찌 그리 사랑스럽냐라고 말할 때 언제 그냥 다른 사람 눈에는 안 보이죠. 한 20년 떠났던 고향, 어머니 손끝에서 자라났던 어린 시절 자라났던 고향집을 찾아간다고 생각해 보세요. 세상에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이 표현이 안 나올 수 없을 거예요. 그가 그렇게도 사모했던 바로 그 성전 말이죠. 또 한 사람 이방 여인 사마리아 수가성 여자는 사람이 존재 자체가 사마리아 사람이라 늘 열등감이 있는 거예요. 늘 짝퉁, 그저 그냥 전혀 그냥 이방인 개처럼 취급을 받는 유대인들에게 무시를 당하던 그 여인, 그 불쌍한 여인이 예수님을 만나서 예수님과 대화를 하다가 예수님 예배에 관한 주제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여자야, 내 마음에 큰 메마른 사막 같고 내가 채워지지 않는 너의 영혼의 문제는 사실 성전은 예배를 말하잖아요. 하나님 임재. 너의 그 영혼의 그 목마름을 채워줄 건 아무도 없어. 그것은 바로 너를 정말 만나주실 하나님을 만나는 그 예배가 그게 생명인데, 그랬더니 뭐 아시다시피 유대인들 당신들은 뭐 그 성전 거기에 있고 뭐 시온산에 있는 성전이 다라 그러고 뭐 우리 조상들은 또 뭐 사마리아 사람들은 자존심을 이러는데 뭐가 진짜예요? 이 산으로도 말고 저 산으로도 말고 하나님 진짜 만나주시는 그 성전의 참된 의미를, 예배의 의미를 말해줄 때 이게 말입니다. 한 인생을 어떻게 뒤집어 놨는지 아시잖아요.
하나님이 나 같은 자를 찾으셔? 신령과 진리로 하나님을 참으로 예배하는 자들을 찾으실 때가 오는데 이때라. 바로 이때라. 바로 내 앞에 닥쳤다. 내 앞에 이르렀다. 라고 말씀하시는 바람에 그 기가 막히고 비참했던 한 여인의 영혼이 그냥 주의 그 거룩한 그 임재 앞에서 그냥 와장창 깨지면서 그가 뒤집어져 가지고 사마리아 수가성을 발칵 뒤집어 놓았잖아요. 그 기쁨으로 말이죠. 이렇게 그 성전, 하나님을 만나고 처음으로 주님을 향해서 하나님 아빠 하고 나의 하나님 이렇게 고백할 수 있었던 그 자격을 얻은, 여기 참새도 제 집을 얻고 제비도 새끼 둘 보금자리를 얻었습니다. 미천하기 짝이 없는 참새 한 마리 같은, 제비 새끼 한 마리 같은 그런 자도 그곳에서 자기의 그 집을 얻었나이다. 나 같은 이 기가 막힌 죄인이 하나님의 거룩하신 그 성전에 당신의 그 아름다운 품에서 내 영혼이 당신의 용납을 받고 주님을 예배할 수 있다니. 오 주님, 이 성전의 의미를 알면 알수록 병이 병이 날 정도로 너무너무 사모하고 그리고는 5절부터 보니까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하나님의 성전을 향해 가는 시온을 향한 대로가 이미 마음에 열려져 있어요. 다른 생각이 없는 거예요. 주님의 성전을 향한 마음의 시온의 대로가 그냥 곧게 나 있어요. 여기 기웃거릴 것도 없어. 주님 앞으로 달려가는 직행하는 막 그냥 열병이 나도록 막 사랑에 빠진 그냥 그 신부가 그냥 신랑이 막 그냥 달려오듯이 하나님을 향한 시온의 마음의 대로가 이미 열려져 있는 사람은 복이 있다. 그는 눈물 골짜기를 지날 때에 그곳에 많은 샘이 있을 거고 이른 비가 복을 채워줄 것이다. 성전을 향해 가는 그의 걸음, 주님을 사모하여 가는 그의 모든 걸음은 그게 어떤 것이든 어느 골짜기든 어느 메마른 광야든 그건 더 이상 광야가 아니다. 메마른 광야라면 주님이 소낙비를 내려주셔서 그 골짜기를 물로 넉넉히 대해주는 그런 아름다운 곳이 되게 할 것이고 눈물 골짜기조차 거기에 샘이 터져 흘러올 것이다. 주께 힘을 얻고 그 마음에 시온의 대로가 있는 자는 복이 있나이다. 그리고는 그가 이렇게 얘기하죠. 10절에 보면 주의 궁정에서의 한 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습니다. 주님의 성전에 그냥 문지기로 있는 그것만 해도 저 악인의 궁전, 악인의 궁전에서 첫날을 만약 내가 왕으로 누리는 첫날, 천일의 왕이 된다 할지라도 그것과는 나는 비교할 수가 없다. 주의 성전의 문지기로 하루가 악인의 궁전 첫날보다 좋습니다. 와, 이런 고백을 하는 거예요. 여호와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여호와께서 은혜와 영화를 주시며 정직하게 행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아니하실 것입니다. 영광의 그 나라를, 예루살렘 저 그 성을, 새 예루살렘 그곳에 우리가 가면 그 모습을 그대로 지금 완전히 하나님 나라의 모형이 바로 성전이잖아요. 하나님 그 우리가 가야 할 그 나라를 하나님의 성전이라. 거기는 성전이 따로 없어. 왜? 하나님과 어린 양 예수 그리스도의 얼굴에 빛이 그냥 빛이 있기 때문에 거기는 그 빛이 사라지질 않고 해와 달이 쓸데가 없고 주님이 은혜와 영화를 우리에게 부어주신다. 하나님은 해요 방패시라. 해라 함은 우리에게 은혜를 무한정 쏟아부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를 나타내고, 방패라 함은 주님이 우리를 안전하게, 거기는 밤에 성문을 닫지 않아. 다시 두려워하지 않아. 두려움도 죽음도 그리고 그 슬픔도 고통도 없는 그 완전한 그 주님의 안전한 보호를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그곳. 정직한 자에게, 오직 하나님을 투명하고 맑은 심령으로 주님을 사랑하는 자에게 좋은 것을 아끼지 않고 풍성히 주시는 분. 바로 그 하나님, 그 하나님이 계신 곳. 그게 바로 성전이고, 그 성전이 바로 하늘나라의 모형이고, 그래서 성전에서 우리는 진짜 성전으로 옮겨가는 일만 남은 거죠. 시온을 향해서 예루살렘 성지 순례를 찾아가면서 성전을 향해 가던 발걸음이 이제는 주님이 우리를 성전 삼으셔서 우리 안에 오셔서 주님의 그 아름다운 성전을 이루시고, 그리고 이제는 주님의 영원한 그 성전으로 우리를 이끌어 가시는 주님 앞에 가장 아름다운 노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 주의 집에 사는 자들은 너무너무 복이 있습니다. 부럽습니다. 부럽습니다. 진짜. 야, 얼마나 은혜 받고, 저도 예수님 만나고 은혜 받고, 시골에 그 초라한 그저 몇 평 되지 않는 예배당인데 그렇게 남루하기 짝이 없는 예배당이 어쩌면 그렇게 성스러울 수가 없어요. 생전 처음으로 예수 만나고 주님의 은혜와 사랑에 감격해서 그 예배당을 매일 나가면 안 되는 줄 알고, 극장표 1회표만 갖고 5회까지 보다가 발각이 나서 두드려 맞았던 기억이 나가지고 주일날은 딱 한 번만 예배를 참석해야 되는 줄 알고 나는 언제나 예배당에 늘 가서 좀 계속 그렇게 할 수 있나, 그 처음에 그렇게 사모하고 그래서 예배당에서 그냥 엎드려서 자는 게 그냥 기도라도, 그래서 예배당에 자면 그렇게 마음이 편안하니까 약간 무섭지만 예배당에서 그냥 또 밤에 철회를 한다고 궁뎅이를 하늘로 쳐들고 머리를 박고 거기서 그렇게 울며 불며 기도하면서 보냈던 그 참 시골의 그 예배당, 그 생각만 하면 너무너무 그립고 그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고 그 초라한 시골 예배당인데 그게 그렇게 사랑스러울 수가 없고 내 영혼이 사모하여 병이 났습니다는 이 표현이 말 그대로 무슨 연애를 그렇게 해봤을까? 정말 주님, 아 그렇지, 우리 주님 정말 나 같은 죄인을 받아주신 주님, 내가 어떻게 그 주님을 내가 예배할 수 있는가? 주님 사랑해서 주일 성수하겠다고 그 예배당 꼭 와야 되는 줄 알고 그저 그냥 <laughs> 그 길을 꼭 정말 미친 듯이 주일 성수하겠다고 나가서 사업하다가도 그 교회로 가서 예배를 드리겠다고 쫓아다니던 그날의 그 사모함, 그 은혜, 바벨론 포로가 그리워하던 시온의 그 예루살렘, 예루살렘의 성전, 성지순례 머나먼 길을 왔던 구스 내시에게 그 아름다운 임재의 그 성전의 참 의미, 버림받고 한 번도 태어나 본 적이 없는 자처럼 그렇게 목마르게 살다가 예수님 만나 주님의 그 예배의 그 영광스러운 진리를 듣고 그냥 그 기쁨으로 뒤집어졌던 사마리아 수가성 여인, 아마 그들 모두가 부르는 성전을 향하여 부르는 만약 노래라면 그야말로 환희의 송가라고 아니할 수 없을 것입니다. 환희의 송가. 우리는 그 환희의 송가 그 곡에 고백을 담은 기뻐하며 경배하세 이 찬양을 한번 64장에 표현이 되어 있습니다. 64장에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죄와 슬픔 사라지고 의심 구름 걷히니 변함없는 기쁨의 밝은 빛을 주시네. 예, 이제 여기 가사 한번 보자고요. 기뻐하며 경배하세. 영광의 그 주 하나님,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물기가 바싹 마른 건기에 그냥 거기 뭐가 있나 싶은데 비가 그냥 쫙 단비가 쏟아지고 나면 그 땅에 있던 그 꽃이 피어오르는데, 이번에 비가 잘 안 오는 미국 캘리포니아의 LA 지역에 정말 거기 역사상 드물게 비가 계속 오고 나니까 그냥 가면 그렇게도 황무지인데 그게 거칠고 막 그냥 이 정말 꼭 그 사막기후 같은, 그런데 세상에 온 산이 어떻게 그렇게 아름다운 꽃으로, 아마 LA 살던 사람 처음 봤다 그래요. 주 앞에서 우리 마음 피어나는 꽃 같아. 주님의 성전에서 주님 만나고 나면요, 온통 저주, 슬픔, 원망, 비참한 상처투성이었던 우리 삶에서 어떻게 그런 꽃들이 막 내 마음 안에서 찬양이 터져나오고, 어떻게 내 안에 상상할 수 없었던 그것들이 그렇게 피어나는 꽃 같아서 죄와 슬픔 다 걷어가고 가시엉겅퀴 다 제하고 의심 구름이 다 사라지니 변함없는 기쁨의 주 밝은 빛을 주시네. 땅과 하늘 만물들이 주의 솜씨를 빛내고 별과 천사 노랫소리 끊임없이 드높아 물과 숲과 산과 골짝 들판이나 바다나 모든 만물 주의 사랑 기뻐 찬양하여라. 보니까 온 땅이 주의 성전이야. 온 땅이 주님의 임재가 가득해.
아멘.
우리 주는 사랑이시고 복의 근원이시니 내 삶이 기쁜 샘이 되어 그냥 그 샘이 되어 샘이 되어 샘이 되어 바다처럼 넘치네. 아버지의 사랑 안에 우리 모두 형제니 서로서로 사랑하여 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4절 한 번 더 부르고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새벽별의 노래 따라 힘찬 찬송 부르니 주의 사랑 줄이 되어 한맘 되게 하시네. 노래하며 행진하여 싸움에서 이기고 승전가를 높이 불러 주께 영광 돌리세. 기도합시다. 환희의 송가라고 표현해도 모자라죠.
기뻐하며 우리 경배하세요. 우리 주님 앞에 그 성전을 그토록 사랑스러운 성전을 우리에게 허락하시고 그 안에 함께 임재하셔서 내 영혼이 병이 나도록 사모하던 주님이 영원히 십자가로 나와 영원히 나와 함께 하시도록 하신 내 심령을 성전 삼으신 주님과 함께 걸어가는 모든 곳이 하나님의 거룩한 임재 현장인 것, 우리 주님 앞에 기도하고 나아가겠습니다. 사랑하시는 아버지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 주님 감사합니다. 오 아버지 감사합니다. 주님.
아버지 주여, 아버지 저의 심령, 저의 마음 가운데 아버지 내 주 예수를 향하여, 아버지 내 주 예수의 십자가를 향하여 주님, 아버지 내 마음이 아버지 주님 사랑하여 아버지 내 심령이 내 마음이
주여 아버지
아버지 그 사랑으로 아버지 주님, 아버지 내 마음이
주님 이 땅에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주여 아버지 하나님, 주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아버지 그렇게 아버지 내 주님을 사랑하고 아버지 주여, 아버지 기쁨으로, 아버지 눈물로 아버지 주를 찬양하고 나갈 수 있는 아버지 그러한 주시기를 간절히 주님 앞에 소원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여,
다시 한번 기도할 때 우리 시편 기자의 고백이 또 우리 자신과 주님의 교회의 고백인 줄 믿습니다. 이 말씀을 따라 기도했으면 좋겠어요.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장막이 어찌 그리 사랑스러운지요. 내 영혼이 여호와의 궁정을 사모하여 쇠약함이며 내 마음과 육체가 살아계시는 하나님께 부르짖나이다. 주의 궁정에서의 한날이 다른 곳에서의 첫날보다 나은즉 악인의 장막에 사는 것보다 내 하나님 성전 문지기로 있는 것이 좋사오니. 하나님, 이것이 우리 자신과 또 주님의 교회의 고백이 되게 하옵소서. 이것이 우리의 고백입니다. 함께 올려드립시다. 하나님 아버지 찬양합니다. 주님 경배합니다. 아버지, 만군의 여호와여, 주의 궁전이 어찌 그리 아름다운지요. 주여 아버지 하나님, 아멘. 하나님 다른 곳에서 첫날보다 주님과 함께 동행하는 그 한날이 너무 좋사오니. 할렐루야. 아버지 찬양합니다. 아버지 하나님 아들 예수 그리스도와 함께 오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어디에 있던 무엇을 주님을 사모하는 자들 되도록 오 아버지 하나님 그토록 주님 아버지 하나님 다른 곳이 주님의 얼굴을 구하며 주 아버지 주님과의 깊은 관계, 하나님 아버지 주님의 영광이 주님의 임재 가운데 있게 하여 주시고 아버지 오 하나님 아버지 주님 아버지 하나님 어둠 가운데 사막 같은 우리의 마음에 피어나는 꽃과 같이 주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주님을 기뻐하며 경배하는 자로 설 수 있기를 소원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내가 이루리나이다.
아버지 하나님, 찬양합니다.
아버지
아버지 하나님. 하나님, 사막 같은 우리 안에 복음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생명을 주시고 주님과 함께 동행함이 하나님 찬양의 가사처럼 높은 산이건 거친 들이건 하나님 그것이 사막이건 또 그 어디건 관계없이 하나님 나라를 누렸던 주님을 사모하는 것이 또 주님과 함께하는 것이 하나님 정말 얼마나 사랑스러운지 노래했던 그 노래에 하나님 그 예배가 우리의 예배인 것을 고백하고 또 사랑하는 모든 열방에 주님 교회의 예배가 되게 하여 주십시오. 감사드리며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아멘.